행복하게 일한다. 나는 특별하고 멋진 사람이다. 나는 매일 발전한다. 나는 성공한 사람이다. 나는 내 삶에 감사한다. 나는 모든 문제의 해결책을 가지고 있다. 나는 대체될 수 없는 사람이다. 나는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명석한 두뇌를 가지고 있다. 나는 뛰어난 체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 나는 용기와 자신감이 넘친다. 나는 모든 일에서 열정적이다. 나는 모든 면에서 긍정적이다. 나는 매일매일이 기대된다. 나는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시작한다. 나는 사랑받는 사람이다. 나는 영향력 있는 크리에이터다. 나는 타고난 재능을 가지고 있다. 나는 크리에이티브하다. 나는 모든 일에 목표가 뚜렷하다. 나는 어떤 일이든 극복할 수 있다. 나는 매일의 선택권을 쥐고 있다. 나는 마음먹으면 무슨 일이든 해낼 수 있다. 나는 지금 필요한 모든 걸 갖췄다. 나는 늘 올바른 결정을 내린다. 나는 남과 나를 비교하지 않는다. 나는 가능성이 무한하다. 나는 언제나 운이 좋다. 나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 나는 혼자서도 강하다. 나는 내 삶의 주인공이다. 나는 나를 믿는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